안녕하세요, 용피디입니다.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영상 품질만큼 중요한 게 사운드입니다. 조금 흔들리거나 품질이 떨어지는 영상은 뭐 시청자가 참고 볼 수 있는데, 좋지 못한 품질의 사운드는 시청자가 견디기 힘든 경우가 많다고 하죠. 지금도 카메라 내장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데 썩 음질이 좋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의 사운드 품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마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전문적인 장비들을 제가 뭐 그렇게 많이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각 종류별 마이크의 특징과 이런 마이크들이 어떤 콘텐츠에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마이크는 일단 크게 콘덴서 마이크, 뭐 다이나믹 마이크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형태별로 마이크를 조금 분류를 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이야기해볼 마이크는 샷건 마이크입니다. 어, 샷건 총처럼 생겨서 붙은 이름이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마이크 전방의 소리만 집중적으로 담을 수 있는 형태의 마이크입니다. 자, 샷건 마이크는 대부분 이쪽 전방에서 오는 소리만 잘 담아줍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이렇게 전방으로 수음을 하면 음질이 깨끗하게 들어오지만, 만약에 마이크를 뒤쪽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수음이 잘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마찬가지고, 네, 좌우측 마찬가지고, 뒤쪽 좌우측은 조금 먹먹하게 들리고요. 이렇게 전방 쪽 소리만 수음을 잘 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이크는 이렇게 가까이 다가갈수록 수음이 잘 되고요. 같은 소리라도 멀어질수록 수음은 조금 덜 되는 그런 형태의 마이크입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선이 있는 유선 마이크 형태로 제작이 되는데, 소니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카메라에 이제 엠아이 슈를 연결하는 것만으로 전원 공급과 수음이 동시에 되는 형태의 마이크를 사용하면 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디지털 녹음이 가능해집니다. 최근에는 마이크 거치가 자유로운 무선 형태의 마이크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샷건 마이크는 또 크게 분류를 해보면 지금 이런 제품같이 전원이 없는 그런 마이크와 별도의 프리앰프를 달고 있는 전원이 달려있는 마이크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원의 유무가 마이크의 뭐 수음거리를 크게 늘려주는 건 아니고요. 무전원 마이크는 이 마이크에서 수음된 소리가 카메라 내장 앰프를 통해서 다이렉트로 녹음이 되고, 전원이 있는 마이크 같은 경우는 마이크에 있는 프리앰프를 통해서 마이크에 수음된 소리를 증폭을 한 후에 카메라의 내장 앰프를 거쳐서 녹음을 하게 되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선 이런 전원이 없는 마이크는 가격이 매우 저렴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이 불필요하기 때문에 별도의 배터리 관리가 필요가 없고 카메라에 연결만 잘 되어 있으면 사운드가 녹음이 안 되는 불상사는 거의 없습니다. 단점으로는 마이크의 내장 앰프만 사용하기 때문에 프리앰프를 사용한 마이크에 비해 상대적으로 음질이 떨어지고 노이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앰프를 가지고 있는 유전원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무전원 마이크에 비해 상대적으로 음질이 좋으며 전원을 통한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적으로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Noise canceling, low cut, 그리고 polar 패턴의 변경, 수음 레벨 조절 등이 가능하게 됩니다. 단점이라면 배터리 관리가 필요하고 전원을 켜는 걸 깜빡하게 되면 소리 없는 영상을 촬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이 많은 마이크일수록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샷건 마이크는 범용성이 확실히 뛰어난 마이크이기 때문에 다양한 콘텐츠에 두루두루 쓰기에 가장 적합한 마이크입니다. 다만 불필요한 소리가 섞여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변이 정리가 안 된 상황에서 목소리만 집중적으로 담아야 되는 컨텐츠에서는 다음으로 이야기할 핀 마이크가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핀마이크는 옷에 깃등에 달아서 사용하는 마이크를 말합니다. 핀마이크는 대부분 이 전지향성 마이크이면서 수신 범위가 좁아서 마이크를 착용하고 있는 사람의 목소리를 집중적으로 담을 수 있습니다. 핀마이크는 유선과 무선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유선인 라발리에 마이크는 저렴한 가격과 작은 크기가 장점이지만 마이크 선 길이에 따라서 공간의 제약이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무선 타입의 형식을 많이 구매를 하게 됩니다. 마이크는 대부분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의 주파수를 사용해서 연결이 되며 블루투스 연결 타입의 마이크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별도의 수신기 없이 뭐 액션캠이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핀 마이크는 정보 전달이 중요한 인터뷰, 강의, 브이로그, 여행 등의 콘텐츠에 사용하기 좋은 마이크입니다. 목소리가 콘텐츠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면 핀 마이크의 선택이 가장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스탠드형 고음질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일반적으로 콘덴서 마이크는 엑스엘알 단자를 사용해서 팬텀 파워라는 것이 필요한데요. 팬텀 파워 공급을 위해 오디오 인터페이스 등의 별도의 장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오디오 전문가가 아니라면 이런 복잡한 마이크 말고 유에스비 형태의 마이크가 좀 더 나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요 녀석도 유에스비형 콘덴서 마이크인데요. 유에스비 형태의 콘덴서 마이크는 팬텀 파워를 유에스비를 통해서 공급을 받는데 피씨에서 공급받기 때문에 전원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 감도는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콘덴서 마이크이기 때문에 다른 마이크에 비해서는 감도가 좋아서 풍부한 사운드를 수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먼 거리에서는 수음이 조금 불리하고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위치 선정이 중요합니다.
때문에 한 곳에서 고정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공간상의 제약이 따르지만 음질 면에서는 다른 마이크에 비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주로 나레이션, 강의, 음악, 스트리밍 콘텐츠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마이크는 녹음기입니다. 녹음기. 카메라와 별도 연결이 필요 없고 공간상의 제약이 없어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마이크이지만 영상과 싱크 지점을 맞춰서 후편집이 필요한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다양한 콘텐츠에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점 이외에 효과음이나 주변 환경 소리 등을 별도로 녹음해서 편집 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촬영 시 함께 녹음기를 켜두면 예상치 못한 사고에 백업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요 녹음기를 가지고 이야기를 마무리 해볼까 하는데요. 모든 마이크는 수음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좋은 음질을 수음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요 마이크도 가까이 있을 때는 음질이 좋지만 이렇게 멀어질수록 점점점 소리가 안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죠. 감도가 떨어진다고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 아무튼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마이크를 이렇게 가까이 가져갈 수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형태의 마이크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를 한번 사볼까 생각하고 계셨다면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들을 보시고 목적에 맞는 형태의 마이크를 선택하신 후 유튜브에 소개된 다양한 종류의 마이크 리뷰를 통해서 직접 소리를 한번 들어보신 후에 선택을 하신다면 후회 없는 마이크 선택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